완벽함을 추구한다고 해서 성공이 따라오는 건 아닙니다. 진짜 성공은 배움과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이천십사 년 사티아 나델라는 위기에 빠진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로 취임했습니다. 당시 회사는 폐쇄적이고 경쟁적인 문화로 직원들은 실수를 두려워하며 서로를 믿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델라가 새로운 전략을 발표하거나 급격한 구조조정으로 회사를 바꿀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 첫 번째 일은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완벽한 직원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 배우고 경청하고 공감하는 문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는 모든 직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의 철학 아래 마이크로소프트는 폐쇄적인 기업에서 성장 마인드셋 그로스 마인드셋을 가진 회사로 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회사의 가치와 문화는 되살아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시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티아 나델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은 완벽함에서 오지 않는다. 배움과 공감에서 온다. 리더십이란 완벽한 답을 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여정을 만드는 일입니다. 혹시 당신은 지금 완벽함을 추구하느라 배우는 걸 놓치고 있진 않나요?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할 때 진짜 성장이 시작됩니다. 이처럼 위대한 리더들의 통찰과 철학, 매일 함께 배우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